이번 영상은 영업 모듈 출하관리에서 데이터를 삭제한 후 출하처리 수주 적용 도움창에서 수주가 다시 조회되지 않는 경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영업 모듈의 기본 프로세스는 수주 등록, 고객납품 의뢰 등록, 출하 등록, 매출 등록입니다. 출하처리는 고객납품 의뢰 등록과 출하 등록을 한 번에 처리하는 메뉴입니다. 출하관리에서 데이터를 삭제하면 출하 데이터만 삭제되고 고객납품 의뢰 데이터는 삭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고객납품 의뢰 관리에서 의뢰 데이터를 삭제해야 출하 처리에서 다시 수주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출하처리에서 등록한 데이터를 한 번에 삭제하려면 출하처리 메뉴에서 조회 후 상단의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ERPiU를 좀 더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